응? 이게 만든 거지 이게.
아니 근데
어.
이게
제주도가 그러니까 경찰은 저기를 다 이제 전멸시켜버려. 오 킬로미터 우리 이미 오 킬로미터 올라와 있어. 오늘 첫 일정으로 사삼 기념관에 와서 사삼 사건에 대해서 보고 이제 위령비들을 보고 느낀 걸 한번 얘기해 볼 수 있을까?
네, 제가 이 팀에 늦게 들어와서 다른 팀원 형들보다 아는 건 많지 않지만 와서 보고 배우니까 제주민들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는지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생각했던 것보다 이제 희생, 희생, 희생자분들이 더 많아서 좀 놀라운데 앞으로는 이런 일이 다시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희생자분들 그곳에서 편안하게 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삼 희생자 추모한 거지? 아이고 사건에서 희생된 분들. 아, 그치, 그치.
아, 매섭다, 야.
아이스크림 흘린 우리 규현 씨.
어, 이거 어떻게 해요?
아, 일단 녹, 녹, 어차피 녹아서 사라지긴
어, 네.
맛있어.
하는데.
아니, 아이스크림 이제 과자 먹방이 된 거잖아, 이게 지금.
그럴 수 있지.
어? 뭐야? 예? 생쥐가 있는데?
잠깐 웨이.
잠깐.
먹잇감?
라따뚜이. 오케이, 오늘 저녁은 라따뚜이다.
오, 오, 오,
오, 오, 오, 라따뚜이. 라따뚜이 도망갔다.
여보세요? 어, 인천에. 어, 이거 진짜
오.
아.
어? 근데 저 구멍 뭐예요?
그 소리가 진짜 스르륵 스르륵.
될 거요. 경험이 될 거.
와우. 어.
어.
나 아래 안 보여. 오케이, 시원해.
금계래. 닭인데?
금계면 닭인데?
어제 닭 야무지게 먹었는데.
어, 어. 청바지 입지 말라니까.
어, 바나나다.
아.
야, 그걸 찍고. <laughs> 아, 미치겠다. 야. 서로 사랑을 하는데.
반갑습니다. 네, 저는 그 제주도에서 책방 소리소문을 운영하고 있는 정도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책방을 시작하게 된 계기나 특별한 이야기가 있을까요?
어, 저희 책방은 이제 칠 년 정도 된 책방인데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꿈이 책방을 운영하는 거였어요. 고향이 부산인데 충청남도 홍성이라는 아주 작은 시골 마을로 이사를 갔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사투리가 심하다 보니까 친구들하고 어울리기가 쉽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친구 많이 없었거든요.
아, 네.
근데 되게 외롭잖아요.
그쵸.
근데 그 좀 외로움을 달래주었던 게 하굣길에 집에 가는 길에 있는 작은 책방이었어요. 네, 작은 책방에서 맨날 구석에 앉아서 책을 읽고 하는 것들이 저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일이었는데, 선생님이 어느 날 그 맨날 철퍼덕 앉아있는 자리에 의자를 하나 놓아주신 거예요.
음,
그러니까 누가 봐도 저거는 나를 위한 의자구나. 그러니까 어렸어도 그 마음이 되게 전해졌거든요.
네.
그때부터 제가 꿈을 꾸기 시작한 것 같아요. 이런 어떤 서점을 나도 나중에 커서, 어, 만들고 싶다.
음,
그런 꿈을 가졌었고, 네, 이제 결국에는 네, 꿈을 이뤄서 살고 있습니다.
아, 아, 다음 질문으로 저희 청주공고 학생들에게 추천할 만한 책, 책이 있으신지.
어, 지금 그냥 떠오르는 책을 말씀드릴게요.
네.
그, 어, 특히 고등학생 분들이 많이 봐, 보셨으면 좋겠는데, 최근에 나온 책이긴 한데요. 말 더 더 더 더 듣는 사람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어, 정두현 씨라는 분이 책을 썼고요. 이 책이 어떤 책이냐면, 말을 더듬는 사람이 인터뷰이를 직업으로 가진 이야기예요.
네.
그러니까 말을 더듬는데 이렇게 대화를 해야 되는 직업을 택했으니까 얼마나 애로사항이 많겠어요.
음, 그쵸.
네, 그거를 결국에 극복하는 어떤 내용의, 내용이 담긴 책이거든요.
네.
그 아무리 어떤 핸디캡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안고 있어도, 아, 이게 어떤 자기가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 어떻게 노력하냐에 따라 그 핸디캡이 오히려 더 장점으로 될 수 있는 어떤, 네, 그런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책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청주공고, 어, 학생분들께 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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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듣는 사람. <laughs> 네, 제목이 좀 어렵죠.
그쵸.
네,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
저거를 밟지도 못하겠고.
산올라.
야, 이거 완전히 이거 드라마 아니야?
뭐라고요?
이거 완전히 드라마 아닙니까? 이거 배경이.
뭐야? 그런 건가 봐. 인권을 존중하는 나라.
는 저 오름들을 또 많이 우리.
그런 건가 봐. 인권을 존중하는 나라.
는 저 오름들을 또 많이 우리.
이 정도까지는 안 됩니다.
종이 배달래?
그다음에 나서 삼월에는 이제 제주에 가슴에 묻고 지나간 제주의 삼월에는 해밀 순대순대가 동백꽃처럼.